거북이 달팽이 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. 리글라스와 모스트펫의 꿀템들을 소개합니다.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감마루스로 만든 리글라스 거북이 사료 천 밀리리터 이 개. 건강한 거북이 성장을 위한 필수품입니다. 지금 바로 삼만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거북이와 달팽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달팽이 분태 오 종 세트가 여러분을 기다려요. 십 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금 바로 만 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행복한 반려동물 생활을 응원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달콤한 단호박의 영양을 가득 담은 애완 달팽이 간식. 백 퍼센트 단호박 가루로 만든 건강한 먹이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챙겨주세요. 맛있는 단호박 분말이 달팽이의 활력을 돋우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이 위입니다. 넉넉한 사이즈의 모스트펫 거북이 쉼터 XXL 두 개로 우리 거북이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을 선물하세요. 만 오천오백 원에 기분 좋은 쇼핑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달팽이 키우기, 망설이지 마세요. 초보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특대형 세트가 준비되어 있어요. 만 팔천오백 원으로 사랑스러운 달팽이.